네, 이번 경기는 지난 경기에서 승리를 한 크리스탈 팰리스와 지난 경기 홈에서 첫 충격패를 당한 맨시티의 경기입니다. 아, 정재훈 기자님 어떻게 분석하셨습니까?
네, 그 팰리스가 이제 토트넘 영 대 사 대패 이후에 세 경기째 지금 무패를 달리고 있는데요.
음.
이 승 일 무를 거두고 있고요. 특히 노리치와 웨스트햄 연달아 잡아라면 상, 상당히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반면 맨시티는 좀 걱정이 될 정도죠. 디펜딩 챔피언인데 무패를 달리다가 또 최근에 울버햄튼에 영 대 이 패를 당했고요.
음.
음.
어, 좀 충격적인 패배였던 것 같아요. 흐름 자체는 그래서 팰리스가 더 좋은 편이고요. 사 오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좀 역습과 두 명 빼고는 다 좀 수비에 치중하는 모습. 두 명이라고 하면 그 아이, 아이에우라고 해야 하나요?
음.
뭐 아이유라고 발음하도 있는데 조당, 조당 아이에우,
아이유. <laughs> 네, 아이유.
음.
음.
아이에우, 뭐 아이유 뭐 이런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유를 좋아하긴 하지만 우리 발음은 또 아이에우이기 때문에
네.
음.
아이에우와 그, 그 팰리스의 자하 에이스죠. 이 두 선수만 빼고는 모두 좀 수비적인 영향을 못 보이는 것 같고요.
음.
그러니까 사삼삼 포메이션이긴 한데 숫자적으로 보면 사오일이에요. 그러니까 한 원톱에 아이에우 그리고 오른쪽에 자하만 냅두고 내려와서 대부분 좀 두줄 수비를 구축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.
음.
그러니까 안정적인 선, 선수비하고 빠른 역습을 통해서 좀 찬스를 만들어냈는데 찬스가 이렇게 많진 않아요. 보니까 슈팅도 되게 적은데 그 찬스에서 꼭 한 골씩 나오는, 그러니까 크게 뭐 이렇게 뭐 득점 찬스를 만든다기보다는 좀 주도하는 팀은 아니고요.
음. 음.
어쨌든 이런 식으로 흐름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팀이고요. 어, 맨시티는 이제 뭐 그동안 써왔던 사이삼일 바탕으로 뭐 아구에로, 스털링, 뭐 다비드실바, 베르나르도 실바, 또 그 마레즈 뭐 이런 선수들이 다 지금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바로 수비죠. 그러니까 라포르테와 좀 스토, 라포르테가 지금 거의 뭐 시즌 아웃 얘기가 나왔고 스톤스
음.
음.
지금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타가 좀 믿, 그러니까 좀, 좀 믿지, 좀 믿음직스럽지 않은 오타멘디를 믿어야 되는 상황이 됐고, 물론 오타멘디가 잘해줬던 게 있긴 하지만 콤파니, 레전드 콤파니 떠난 게 좀 아, 이럴 땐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고요.
음. 어.
결과적으로는 페르난지뉴가 지금 센터백으로 내려왔는데 이 선수가 몸싸움에 좀 취약해요. 그러니까 분명히 커팅 능력과 조율 이런 건 뛰어나지만 이런 몸싸움에 좀 취약하고 좀 공중볼에 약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맨시티 약점이 되고 있습니다.
음.
이런 약점이 좀 드러나면서 울버햄튼 영 대 이로 패배했는데요.
음.
결과적으로 좀 수비적인 불안함이 있, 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.
음. 네. 근데 맨시티가 저번에 노리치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했을 때 그 다음 경기에서는 장난 아니었거든요.
아, 그렇죠.
그렇죠.
이번에도 좀 대승을 거둘까요?
그래서 저는 사실 좀 맨시티 대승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팰리스 자체가 물론 흐름은 좋지만 뭐 거의 일 대 영 한 골 싸움을 많이 하는 팀이고
아.
음.
또 강팀과 상대했을 때는 좀 어려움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맨시티 좀 승, 대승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맨시티가 <laughs> 지난번에 노리치 때도 지고 또 분노의 대승이 나왔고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대 삼 패배 이후에 그 샤흐타를 삼 대 영으로 꺾었고요.
음. 음.
왓포드를 팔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뭔가 분노의 펩 과르디올라가 나오지 않을까.
어. 분노해.
예, 과르디올라 감독이 정말 병적이래요. 축구에 대해서 병적이기 때문에 지면 잠을 못 잔답니다.
어. <gasps>
예, 골방에 틀어서 영상 분석하고 그 다음 경기 분석하고 질 수가 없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이제 확실한 또 포메이션이나 분석적으로 나올 것 같고 전술적으로 좀 약간의 변화를 주거나 아니면 아예 닥공으로, 그러니까 아예 초반부터
음.
그렇죠.
깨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또 분노의 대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
음.
개인적으로 좀 주목하는 선수는 조금 하면 페르난지뉴. 그러니까 이 선수가 뭐 수비적으로 좀 불안함이 분명히 있거든요.
음.
뭐 데인마크라든가 공중볼이나 불안함이 있긴 하지만 지금 팰리스에 딱히 또 그러니까 세트피스를 제외하고 나서는 뭐 아예우도 그런 큰 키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페르난지뉴 잘만 커팅만 잘 해주고 여기서 좀 오히려 후방 빌드업을 좀 강화를 시켜주면 또 분명히 펠리, 그러니까 맨시티에 좀 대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.
음.
아, 페르난지뉴가 어느 정도 활약을 센터백에서 해주냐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.
어, 팰리스가 좀 무서워할 것 같은데.
그렇죠. 분노의 분노의 질주.
그렇죠. 음. 화풀이 할 수도 있어요, 맨시티가.
아, 그렇죠.
아.
예.
예, 뭐 그런 속담도 있잖아요. 어디 가서 또 뺨 맞고 여기서 푼다고.
네. 뺨 맞고 여기서 예.
아.
정확하진 않아요. 그 속담이 지금 제가 <laughs> 공부를 안 해가지고 옛날에.
네.
네, 아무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맨시티 좀 분노의 우리 또 펫박이 뭐 귀여운 별칭인데 분노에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어. 팰리스에서는 그래도 좀 주목할 법한 선수가 뭐 골키퍼?
어, 골키퍼도 좋지만 저는 그래도 자하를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.
자하 선수는 첫 골이 도대체 언제 좀 나올까요?
오, 역시 어, 되게 오늘 되게 준비를 많이 저를 당황시키고 있는데 자하가 아직 골은 없지만 그래도 도움이 세 개인가 그럴 거예요.
오.
그러니까 도움을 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또 이 선수가 근데 좀 오래 이적설이 나왔잖아요.
음.
그럼 초반에 좀 분위기 못 잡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뭔가 좀 대충 뛰는 것도 있- 있었는데 분명히 또 여기서 잘해야 또 올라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 나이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요. 그래서 팰리스의 자 에이스 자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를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.
음.
이 선수가 좀 풀어주면은 아예우도 살아날 것 같고요. 그러면 또 어, 맨시티가 또 의외의 일격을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아. 하지만 그런 확률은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죠?
그렇죠. 제 생각에는 한 맨시티가 그래도 한 사 대 영 정도.
어. 사 대 영.
네, 초반에만 골이 터져주면 대등할 것 같습니다.
음. 자, 이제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아스널이 승점 일 점 차이로 레스터를 제치고 리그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이젠 셰필드 원정을 떠나게 됐는데요. 이 경기는 어떻게 보세요?
일단은 셰필드가 이번에 승격을 했죠, 프리미어리그로. 근데 아무래도 승격팀의 한계라고 좀 느껴질 수 있는 게 그래도 이 부 리그랑 일 부 리그는 엄연히 수준이 다르거든요.
음.
이제 일 부 리그 올라와서 조금 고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좀 그래서 나름 지금 벌써 이 승을 거두긴 했는데 그래도 아스널을 상대하기는 조금 무리가 따르지 않을까.
음. 어.
물론 리버풀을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영으로밖에 지지 않긴 했는데 어쨌든 진 건 진 거거든요. 일 대 영으로 지든 뭐 오 대 영으로 지든 진 거는 진 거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스널이 좀 근소하게 그래도 전력에서 앞서는 그 정도의 점수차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
음.
네.
어.
아스널이 지금 다섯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가고 있더라고요.
네네.
아스널에 특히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근데 아무래도 뭐 오바메양 선수를 꼽을 수밖에 없죠. 지금 오바메양 선수가 아스널 공격의 중심이고 거의 매 경기 한 골씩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오바메양 선수의 발끝을 좀 믿어야 하는 상황이고요.
어. 음.
그리고 또 후방 후방도 상당히 단단해요. 그 레노 선수가 이제 범, 이제 매 경기마다 선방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레노 선수도 제가 독일에 있을 때 레버쿠젠에서 뛰던 선수였고 손흥민 선수랑 같이 뛰었었잖아요.
음.
레노 선수가 그때 독일에서도 상당히 아, 저 선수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스널로 또 스카우트가 됐더라고요.
어. 네. 셰필드와는 좀 어떤 재밌는 인연 같은 거 없을까요?
근데 저는 뭐 셰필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좀 이부 리그에 오래 있었던 팀이기 때문에 아스널과 상대 전적 이제 좀 비교를 해보려고 했더니 너무 오래전 이야기더라고요.
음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조금 이제 예전 상대 전적은 조금 의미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.
네.
그래도 최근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아스널이 요즘 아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다섯 경기 무패지만은 다른 뭐 유로파리그까지 다 합하면은 여덟 경기째 패가 없어요.
<gasps> 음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셰필드를 상대로 그 무패 행진이 깨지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아. 몇 대 몇 정도로 좀 이길 거라고 예상하세요?
그래도 셰필드가 홈이니까 나름 끈적끈적하게 나올 것 같고요.
네.
그래서 뭐 한 골차 승부, 뭐 이 대 이 대 영 아니면 뭐 일 대 영, 뭐 이 대 일 이런 좀 그렇게 크지 않은 점수 차로 아스널이 이기지 않을까 저는 예상해 봅니다.
어. 음. 음? 어, 네. 알겠습니다. 자, 생각보다 좀 치열한 경기가 예상된다라는 말씀 해주셨고요.
네.